나는 저것이 말고 웃기게 할 수 있는데.
언니 뭐요? 뭐, 아 나보다 웃기게 할 수 있다고요? 그거 한번 할까요 우리 둘이? 에? 모든 걸 내려놓고 청이, 향기 그 이름을 내려놓고 그 대신 중요한 거는 얼굴로 웃기기 없어요. 왜냐 얼굴은 못 이기겠더라고요. <laughs> 콧구멍 한 번만 들면 못 이기겠더라고요. <laughs> 노래 뭘로 할까요? 아무거나 잠깐만. 뭘로 하지? 언니 선곡 좀 해줘요. 뭘로 할까요? 우리 청스타님하고 할 건데. 나 근데 내가 노래 못하겠어. <laughs> 춤에 집중하려니까 가사를 까먹고. 어, 그 씨, 오빠 자크 좀 열어줘. 나 또 옷 벗게. <laughs>
향기님 졌어.
어? 졌지. 졌지. 안 할래요. <laughs> 다시 입고 들어가세요. <laughs> 뭐 잠깐만. 아니 그래도 이왕 이왕 뱉은 건데 한번 해야죠. 근데 안 가세요? <laughs> 거기서 옷, 옷 벗고 뭐 하시는 거예요 무대에서? <laughs> 잠깐만 그러면은 아 잠깐만 갑자기 노래를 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네. 호랑나비? 그거 말고 나는 아 나 공주라 외로워. 잠깐만 그럼 나도 이제 준비를.
나 발가락 싫어. 망가지기 시작했다. 어떡해.
나는 공주라 외로워.
어떡해. 아 어떡해 어떡해.
아, 또 겹치네 또 캐릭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겹친다.
그만 올려.
자, 자 둘이. 자 둘이. 야 빨리 줘야. 어머 미안해 이거 아니야.
선글라스를 벗고 그래요. 선글라스를 선글라스를.
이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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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감사합니다. 그렇지 저 언니가 통이 천 원짜리로 이게 끝날 그게 아니요 이게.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미안해 미안해.
언니 우리 오만 원 벌었으니까 하지 말까요? <laughs>
천 원짜리 줬네. 미안해 미안해.
예? 아 더 줄게 하라고요?
알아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발가락 싫어. 이거다 빨리.
나 진짜 이런 거 안 보여줬네.
가랭이 아파. 거울 속에 비춰진 아름다운 내 모습, 나 진짜 눈을 뗄 수 없어. 세상 어떤 꽃 중에 원래 이런 언니였어요. 아, 저기 돈 벌을 수 있어요. 저기 돈 나와? 돈 나오면 언니 멈춰야죠. 질투 어린 시선이 이곳은 아프게도. 아, 언니 이쪽으로 오세요. 누가 누가 안아줄까 혼자라는 외로움을. 나는 공주라 외로워. 아! 언니 저쪽으로 한번 가보게요. 이렇게 개쪽팔리게 있네. 그냥 가만히 있네. 아하! 속에 보이 어린 시선이 어리고 순수한 내 마음을 아프게도 하지마. 언니 같이. 누가 누가 안아줄까 혼자라는 외로움을. 나는 공주라 외로워. 나와 나와. 힘드니까 나와. 공주라 외로워. 감사합니다. 언니 받았으면 나와요. 나 지금 이모 나는 얼굴 어.
감사합니다. 가자. 언니 그게 아니잖아요. 오늘 뒤꿈치로 빵빵한
바로 그냥 줘.
똑같은 노래 그 줘요. 그, 그 줘요. 그럼 줘요 줘요.
이쁜 아가씨들은.
아사! 하나 둘 셋 넷. 저, 저. 앞으로 가고 싶은 라인 너무 힘드니까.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돈 날 진짜 허벅지 허벅지 펌핑이 엄청 됐어요. 괜찮아 이거. 이게 한다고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붙으니까 더 단단해지는 거야. 그래요. 그...
나? 내가 근육이 없다고요?
언니 열받는데 벗어버려요 그냥.
내가 근육이 없다고?
우리 그 북장구 칠 때 있잖아요. 손으로 치는 게 아니라 허벅지으로 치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자, 즐거우셨다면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또 청이님한테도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마워요. 언니 때문에 돈, 돈 엄청 주세요.